총 칠백칠십육 명의 성화주자가 경상북도 열세 개 시군 백두 개 구간 총 천십삼 킬로미터를 거치며 코로나 극복을 열망하는 도민들의 마음에 희망의 불꽃을 비췄습니다.
오늘 성화는 호국 영웅과 코로나 영웅, 미래 영웅과 스포츠 영웅으로 이어지며 희망을 향해 힘찬 걸음을 내딛고 있는 대한민국의 앞길을 밝게 비추겠습니다. 먼저 호국 영웅 두 분께 성화를 전달하겠습니다. 독립운동가 고 장진홍 의사의 손자이신 장상철님과 육이오 참전유공자회 구미시 지회장 김화출님입니다. 경북 칠곡 출생의 고 장진호 의사께서는 광복단 소속으로 조국과 구국을 위해 희생하셨으며 천구백육십이 년 건국훈장 국민장을 추서받은 바 있습니다. 함께 성화를 봉송하는 김화출님은 천구백오십 년 중학교 재학 중 참전했고 천구백오십삼 년 파란 무공훈장을 받았습니다.
의학과장이신 임창덕님, 김천의료원 간호사 김지현님, 여러분이 계셨기에 오늘 제백이 회 전국체육대회의 성화를 밝힐 수 있었습니다.
이제 코로나 방역 영웅의 성화가 미래 영웅에게 이어지겠습니다. 성화 주자는 구미 소년소녀 합창 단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두 명의 당찬 어린이들입니다. 금호초등학교 오 학년 김성주 군과 원호초등학교 사 학년 송혜인 양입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오늘 구미 소년소녀 합창단의 아름다운 하모니를 선보였던 두 명의 미래 영웅이 화합의 내일을 향한 빛을 밝히고 있습니다. 무엇이든 될 수 있는 한계 없는 미래의 주역, 경북에서 시작될 희망의 빛을 내고 있습니다.
최종 점화자를 소개합니다. 대한민국 여자 신궁 계보의 주춧돌을 놓았던 대한민국 양궁의 신화, 천구백팔십삼 년 세계 양궁 선수권대회 오관왕이자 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 양궁 동메달리스트 김진호님, 그리고 이천십일 도쿄올림픽 양궁 이관왕에 빛나는 대한민국 양궁의 희망 김제덕 선수입니다.
양궁으로 삼십여 년의 시간을 넘어 하나가 된 자랑스러운 두 명의 궁사가 한마음으로 성화를 맞잡았습니다.
어떠한 위기에서도 굳건히 일어났던 대한민국의 저력이 이곳 경상북도 구미에서 다시 시작될 것을 확신하며 이제 김진호, 김제덕님께서 최종 성화의 불꽃을 밝히겠습니다.
이제 최종 점화자 김진호, 김제덕님이 제백이 회 전국체육대회를 밝힐 불꽃을 성화대에 점화하겠습니다. 성화 점화! 어떠한 고난과 고통에도 불굴의 의지로 나선 대한민국의 역사, 그 역사의 뜨거운 불을 밝혀온 이곳 경북 구미에서 새로운 내일을 밝힐 제백이 회 전국체육대회 성화 불꽃이 찬란한 빛을 밝히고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이라는 전 세계인의 대한민국 국민, 우리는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신합니다.
보라 경상북도를 열어라 새로운 내일을, 모두의 소망을 담은 제백이 회 전국체육대회 성화 불꽃이 경북 구미의 밤하늘을 찬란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제백이 회 전국체육대회에 참가한 선수단 여러분의 선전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